미국의 상호 관세와 품목 관세 부과가 양국 간 경제협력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음을 설명하고 한국에 부과된 관세에 대한 면제와 예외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전달하였습니다.
이것만 봤을 때는 예.
뭐 요것만 봤을 때는 뭐 크게 나쁘지 않죠. 그런데 우리나라를 물어본 게 아니야.
아. 트럼프는
관세 협상 어떻게 지금 진행되는 거 한번 보고해봐, 배 장관. 그러니까 이제 배 장관이 거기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이야기를 해.
예.
근데 최상목이랑 달라.
달라요?
We had a very successful bilateral meeting with the Republic of South Korea today. We may be moving faster than I thought, and we will be talking technical terms as early as next week as we reach an agreement on understanding as soon as next week. So South Koreans came early. They came with their A game, and we will see if they follow through on that.
그들이 이를 이행하는지 볼 것이다. 자, 그건 뭐야?
그러니까 합의했다는 얘기죠. 자기 말대로.
한국한테는 안 좋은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가 야, 나한테 얘기한 거 내가 이거 이행하는지 내가 한번 볼 거다.
미국의 입장을 하기 위해서 bluffing할 가능성은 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원래 미국이 조급하고 한국이 느긋해야 되는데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미국이 느긋해져 버렸어요.
바뀌었잖아. 맞아.
그리고 최상목은 국내 여론용으로 저렇게 한 겁니다.
맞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디 가서 했냐면 주미 한국 대사관에 가서 브리핑하는 겁니다.
네.
외신이 아니고 그 좋아하는 외신이 아니고 이거는 국내에서가 감추기 위한.
그렇죠.